당신은 테토? 에겐? 호르몬으로 보는 건강 최적화. 요즘 SNS에서 폭발적인 인기 테토녀 에겐남 아시죠? 63만 명이 참여한 이 테스트, 단순한 재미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호르몬 균형이 건강을 좌우합니다. 테토는 테스토스테론, 남성 호르몬을 뜻합니다. 주도적이고 직설적인 성향이죠. 에겐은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입니다. 섬세하고 감정적인 특징을 가집니다. 중요한 사실. 남성도 여성 호르몬이 나오고 여성도 남성 호르몬이 나옵니다. 그런데 20대 후반부터 남성은 테스토스테론이 매년 1-2% 감소합니다. 30세 이후엔 더 빠르게 떨어지죠. 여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중년 이후 에스트로겐 감소로 골다공증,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집니다. 테스토스테론이 낮으면 어떻게 될까요? 성욕 감퇴, 극심한 피로감, 근육 감소, 우울감이 옵니다. 45세 이상 남성의 40%가 이런 증상을 겪습니다. 여성의 에스트로겐 감소는 안면홍조, 불면증, 뼈 건강 악화, 피부 노화가 가속화됩니다. 더 심각한 건 호르몬 불균형이 당뇨, 심혈관 질환, 치매 위험까지 높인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호르몬을 높일 수 있을까요? 테스토스테론 부스팅 식품. 첫 번째, 굴. 아연이 하루 권장량의 5배. 테스토스테론 생성을 직접 돕습니다. 두 번째, 석류. 연구 결과 석류 주스가 운동선수의 침 속 테스토스테론을 높였습니다. 세 번째, 참치. 비타민D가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90% 이상 증가시킵니다. 한 캔이면 하루 권장량 충족. 네 번째, 달걀. 노른자의 콜레스테롤이 테스토스테론의 전구체입니다. 하루 3개까지 안전합니다. 다섯 번째, 마늘과 양파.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을 낮춰 테스토스테론이 자연스럽게 증가합니다. 에스트로겐 균형 잡는 식품. 지방이 많은 생선, 오메가3가 호르몬 균형을 잡아줍니다. 아보카도 불포화 지방산이 여성 당뇨 위험 25% 감소시킵니다. 콩류 이소플라본이 에스트로겐 유사 작용을 합니다. 식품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생활 습관을 바꿔야 합니다. 근력 운동과 유산소를 병행하세요. 테스토스테론이 단기적으로 급증합니다. 단, 과도한 운동은 역효과. 수면 하루 7시간 이상 자야 합니다. 수면 부족은 호르몬 분비를 30% 감소시킵니다. 체중 관리. 비만은 테스토스테론 저하의 1번 원인입니다. 스트레스 관리. 코르티솔이 높으면 테스토스테론이 억제됩니다. 명상, 요가가 도움이 됩니다. 알코올 줄이기. 3주간 매일 알코올 40g 섭취 시 테스토스테론 12.5% 감소합니다. 호르몬 균형이 건강의 핵심입니다. 구독, 좋아요.